산과 강, 바다가 그림처럼 연결되어 있는 경상남도. 하늘에서부터 우리네 집 앞마당까지 쏙쏙 찾아가보는 고공탐방 경남여지도. 고공탐방 경남여지도, 오늘은 한려수도의 중심 보물섬 남해로 날아갑니다. 남해는 천혜의 자연경관과 유서 깊은 역사까지 만날 수 있고 계절별 새로운 질감이 더해져 더욱 눈부신 곳. 마치 병풍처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남해 납산과 금산에 이르는 산줄기를 따라가다 천이십사 호 지방도를 타고 이동면 방면으로 시원하게 달리다 보면 탁 트인 앵강만이 작품처럼 펼쳐져 있는 고공탐방 경남여지도 목적지 도착!
여기는
동서북은 산줄기가 바람막이 역할을 하고 남쪽은 푸른 바다가 든든하게 받쳐져 지리적으로도 명당 남해군 이동면 화계마을. 조일래 이장님 이하 백사십팔 가구 이백구십이 명으로 이동면에서는 두 번째로 인구수가 적지만 자연과 사람의 향기만큼은 최고.
화계마을은 저 첫째 인심이 좋게 단합이 잘 됩니다. 단합이 잘 되고 어 하나 기를 뭐 거리를 게 없어요. 산이 안 깨끗합니까? 맑고 청정하고요. 산 좋고 인심 좋고 물 좋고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하나도 사람들이 다 순수하고 농촌 그대로 그렇습니다. 객지에서 요 들어온 지가 십이 년 되거든요. 아, 내가 지금 이 공기가 좋아서 나가지를 못하겠어요, 다시.
화계마을에 푹 빠져들게 하는 첫 번째 탐방, 남해의 보석 앵강만.
앵강만 여기 바다를 앞두고 메리치도 많이 나고 또 사람도 너무 다 좋은 사람들만 살고 시금치, 마늘. <laughs> 예지 사람들이 여기 오면은 너무 좋다고 자랑도 하고 이 좋은 곳이 이런 좋은 마을이 어디 있냐고 그리 칭찬 많이 하거든요. 평생 살고 싶습니다.
겨울에는 덜 춥고 여름에는 시원해 살기 좋은 화계마을. 화계마을 앞바다에는 작지만 운명적인 섬 목단도가 있다. 목단도는 섬의 모습이 마치 꽃과 같다고 해 꽃이 앞에 있는 마을, 즉 화계라는 지명이 이곳에서 유래했다는 사실. 마을 이름부터 어여쁜 화계마을 탐방이 더욱 신나는데요. 조일래 이장님, 어디 계세요? 나와 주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화계 구경 한번 하고 가시다.
네, 네. 꽃다운 화계마을 본격적으로 한 바퀴 시작! 깨끗하게 정비된 마을길, 옹기종기 모여있는 지붕까지 정겨운 화계마을. 일단 마을 입장과 동시에 무조건 발 도장을 찍어야 하는 곳이 있었으니 마을의 심장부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거대한 느티나무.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나무가 하도 커서 그 나무를 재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제일 큰 나무고 우리, 우리 동네에서 보물입니다.
몇 명입니까?
다섯, 다섯.
다섯.
수령 오백오십 년, 오랜 세월 동안 마을의 역사와 함께한 산증인 느티나무. 그 옛날 정박한 배를 묶어두었던 나무로 천구백팔십이 년 보호수로 지정됐어요.
둘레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오백 년 더 됐어요, 이런 거.
옛날에는 이 앞이 바다였대요, 바다. 다 이 근처가 바다가 돼가지고 배들이 들어와가지고서 불에 떠다니는 배가 들어와서 여기다가 앞을 밧줄을 매고 같이 피지를 않아요. 동쪽이 먼저 피고 서쪽이 먼저 피고 그래요. 가을이 되면은 새들이 와서 집을 지어요, 집을. 집을 짓는데 새가 집을 갖다가 가지에서 저 높은 자리 꼭지에다 지으면은 바람이 없어. 그 애는. 좀 밑으로 지으면은 그 애는 태풍이 많이 오고 바람이 있대. 그런 전설도 있고.
군에서 보호수로 마을에서 이제 그렇게 서울에서도 아는 사람은 요 와서 공을 드리고 또 대구에서도 오고 이런 사람들 봤어요.
고공탐방 경남 여지도만이 발견할 수 있는 깨알 매력. 화계마을 골목길에 싹 자리 잡고 앉으면 야외 미술관이 펼쳐진다. 오호, 조용한 마을에 생기를 불어넣어준 벽화는 마을을 상징하는 그림들로 이루어져 더욱 뜻깊다고.
와!
경상남도 문화우물사업에 선정되면서 미술 동아리와 주민들이 함께한 벽화 작업. 민화를 주제로 삶과 멋, 해학을 담은 것이 특징. 사진 찍을 특급 포인트 특강. 큐!
완전 이렇게. 가운데 딱 서십시오. 카메라 보고 딱 그 가운데서.
이 차 시도는 성공! 이장님 연기 good!
특징이라 하는 거는 미술관이 있어갖고 백화도 뭐 그래가지고서 볼거리가 좀 있습니다. 지금은 멸치가 한참 좋은 때입니다. 살기 좋은 동네가 우리 이동면 화계마을이라고 봅니다.
살기가 그렇게 좋아요?
<laughs> 예, 화계가 진짜 좋은 동네입니다.
어, 뭐가 좋아요 그렇게?
좋다 그런 거는 뭐
태평양 바다가 앞으로 보이고
바다가 앞으로, 앞으로 바로 보이고 참 뭐 싱싱한 뭐 저, 저, 전어.
싱싱한 해산물이 많이 나고. 어, 예, 화계마을 있습니다.
화계마을 사십니까? 어, 화계마을 자랑 좀 해주세요.
화계마을요. 우리 화계마을은 에, 우편에는 호구산 용문사가 있고 좌측에는 어, 보리암 금산이 있고 전면에는 태평양 바다가 잘 보이고 또 어장이 많아가지고 생선이 에, 풍부하게 잘 나고 따뜻하고 경치 좋고 인심 좋은 물 맑고 어, 어, 산 좋고 물 맑은 좋은 마을입니다. 그래서 우리 화계마을은 어, 아주 땅값도 올라 어, 높이 에, 상승하고 또 우리 화계마을로 살러 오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많고,
마을에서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어, 나는 마을에서 어, 그냥 저 그전에 노인회장 했는데 이제는 나이 많아서 인계하고 그냥 놀고.
이 청산유수처럼 술술술술 나오십니까?
아, <laughs> 죄송해요.
남해의 삶의 길, 바래길을 따라 만나게 되는 작지만 특별한 화계마을. 땅과 바다, 따뜻한 사람들이 어우러지는 탐방이었습니다. 사람 냄새가 진하게 느껴지는 남해 화계마을. 여기서 끝이 아니죠. 고공탐방 경남여지도 새벽 네 시 출항하게 만든 화계의 보물을 따라 다음 시간 경남의 하늘을 더욱 힘차게 날아갑니다.